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이 녀석아, 렉서스 앞에서 장난치지 말라 했지.
내가 다 먹을게.
이천십이 년 완판 차량, 기봉이조차도 선택한 이 차량 렉서스 씨티 컴팩트 트렌디 하이브리드 차량을 킹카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렉서스 차량, 어이씨, 고려 이장으로 그냥 아주 끝내버릴라 그냥 아주 나와!
그것이 내 차다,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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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와, 나!
아, 힘들어.
자, 현장팀 현장팀 직원 부르지도 않았는데 불쑥 튀어나와버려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 힘들어. 네.
인위적인 거 아닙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항상 어디 가, 어디 중고차 시장을 가도 사실 이 차량을 구매하실 때 전차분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는 데가 특별히 없으실, 게, 없으실 거예요. 저희의 킹카 틀립니다. 자, 여기 현장에서 가신 분한테 직접 이 차에 대한 에피소드, 전차주 분에 대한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이 차는 제가 의정부 쪽에서 매입을 하게 됐고요. 어, 제가 기억하는 전차주님은 어떤 분이셨냐면 중년의 신사분이셨습니다. 중년의 신사분이셨고 되게 젠틀하신 분이셨고요. 뭐 간략하게 제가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설명을 드린다면 이 차는 이제 사모님이랑 같이 운행했던 차량 같고요. 이제 사모님한테 더 좋은 차를 사주시려고 이 차를 이제 판매하시는 거였고요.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성격도 되게 좋으셨고 좀 뭐, 뭐라 그럴까, 그 마지막 말씀은 이제 조금 이제 정년을 앞두신 분 같았어요. 왜냐면은 차를 팔고 이제 나중에는 개인 택시를 한 대 여유롭게 하고 싶다라는 말을 해주셨거든요.
어, 어때? 눈치 보지 마시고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
예. 네.
편집할 거니까.
아, 다 했습니다.
네, 네, 다 하고, 아, 끝났어요?
다 했습니다. 이제.
어, 오늘은 그나마 좀 빨리 끝나네.
네네, 끝났습니다.
자, 그럼 이 차의 장점이 틀림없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이 차를 매입해 오실 때 틀림없이 있을 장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아, 좀 숨 좀 고르면 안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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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가 많이 위험해. <laughs> 예, 예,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다 말씀하세요. 편집할 거니까, 예, 예.
예, 예.
아, 아, 예, 아, 예.
사람들은 말, 말 많이 하는지 모를 거예요. 편집을 해서. 자, 예.
아, 진짜 뭐 제가 말을 많이 해야 돼요. 이 차는 진짜 장점이 너무 많고요. 뭐 색상부터 해가지고 안에 옵션, 그리고 아시다시피 뭐 이 렉서스 자체가 그 내구성이 엄청 좋은 차예요. 그래가지고 장고장도 별로 없고요. 뭐 전차주님께서 관리도 잘해주셔가지고 타이어 트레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외관 상태, 그 다음에 휠 기스도 거의 전혀 없다고 보셔도 어, 무방합니다. 어, 예.
이제 저희 피디님 뭐라고 해요?
아, 어, 죄송해요. 제가 말이 너무 하고 싶은데 어차피 제가 이거 말 많이 해봤자 줄이거나 뭐 이제 잘라버릴
예. 예. 예.
啦，條友講嘢長篇大論，九唔搭八，咿咿哦哦，就成日好似有隻烏蠅嬲埋嚟。對唔住，唔係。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딱 이거 한 가지, 얘 최대 장점 한, 한 가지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요즘 고유가 시대잖아요. 고유가 시대에 가장 적합한 차량. 아직 전기차로 넘어가기에는 시기상조. 아직 뭐 이제 전기차로 가려면은 인프라 형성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하이브리드가 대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복합 연비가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많이 나오네요. 예.
아, 예, 진짜 뭐 기름만 넣었다 하면은 뭐 어, 언, 언제 기름을 넣는지 모를 정도로 주행을 많이 하는 차량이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제가 뭐 그 최대 장점은 하이브리드라는 거, 연비가 좋다라는 거, 요즘 시대에 딱 이지 않을까. 예, 그게 장점입니다. 최대 장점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차의 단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단점이 있을까요?
아, 단점. 아, 단점이요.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좀 주행거리가 좀 많다는 거. 또 이 하이브리드 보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많으면은 메인 배터리가 나가지 않을까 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검수할 때 이제 전 차주분님하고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전 차주님은 이 차량을 그 저 렉서스 정식 센터에서만 그 이제 이, 이 차량을 이제 점검을 받으시고 수리를 하셨거든요. 거기에서 말씀하시기는 이 배터, 그 메인 배터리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있는 상태라고, 배터리 상태는 아주 건강하고 좋은 상태입니다. 예.
네, 여기서 저희가 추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이 하이브리드 차량의 메인 배터리는 배터리 일 년의 수명이 이 퍼센트 정도 줄어든다고 거의 판단을 해요.
예. 네.
이거 참고하시고요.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차량 뭐 복합 연비도 말씀해 주셨고 키로수도 말씀해 주셨어요. 다 말씀해 주셨는데 이 차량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저희 구독자님 분들한테 제일 중요한 게 차량 가격이에요. 사실 차량 가격도 맞아야, 아무리 좋은 차도 이제 차량 가격에 맞아야 이제 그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 차량 가격 말씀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부분 하나를 빠뜨렸죠.
네.
자, 성능 점검표를 갖고 와야 돼요.
네네.
자, 성능 점표, 점검표를 제가 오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성능 점검표는 이쪽에서 하나 쑥!
자, 보시면 성능 점검표 보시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성능 점검표를 제가 또 오늘 한번 또 설명을 <laughs> 맛깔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양쪽 휀다 단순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뭐 중고차 법상의 그 무사고 차량은 확실한 거고요. 뭐 이쪽 양 휀다는 단순 교환, 네, 단, 단순한 접촉사고로 인한 교환이 있었던 거고요. 저, 그 옆으로 보시면은 또 차량 점검부에 보시면 올량호입니다. 그만큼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이고요. 뭐 저희 뭐 제가 뭐 말로 무조건 좋다고 하면은 다 안 믿으실 거예요. 근데 시, 백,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자, 직접 오셔가지고 차 한번 보시면 진짜 이쁘고 어 진짜 좋다라는 느낌 꼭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성능 점검표까지 다 말씀 주, 주셨고 하시면 이 렉서스 씨티 차량 가격 어떻게 될까요?
아, 제가 요 렉서스 차량 가격 책정한 금액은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칠백오십만 원. 자, 항상 저 그 D라는 그 D라는 진행자입니다. 자, 이 차량 가격 저희 킹카 구독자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가격, 최저 가격 어떻게 될까요?
칠백이십구만 원까지.
자, 칠백이십만 원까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 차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저희 킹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